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엉클어진 머리에다 뚫어 끼우세 연지.
지금부터 국제로타리 3680지구 마전로타리 클럽 41대 42대 회장이취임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로타리 강령. 로타리의 목적은 동사의 이상을 모든 가치 있는 사업활동의 기초가.
먼저 오늘 새롭게 출발하는 국제로타리 3680지구 마전로타리클럽 회장 및 임원 이취임식에 참석하신 내외 귀빈과 로타리와 함께 감사드리며 내빈 소개를 할 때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국제로타리 3680지구 소윤 이득용 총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국제로타리 3680지구.
마전로타리의 연혁보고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전로타리 클럽은 국원 오대환 창립 회장님을 중심으로.
공호태 마전로타리 클럽 성훈 홍성대 귀하께서는 2018-19년 클럽의 총무를 역임하시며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회 마전로타리 클럽 예정 장대광 양선귀 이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제11지역 대표로서 각 클럽의 행사에 적극적인 도움과 참여로.
오늘 저희 마전로타리 클럽 41대 42대 회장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지난 1년 전 취임식에 분주했던 제가 오늘 이임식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1년 동안에 사랑의 쌀 전달식, 그리고 인삼축제 지원, 비단골 단기보호센터 지원 등 여러 가지 많은 행사를 한 생각이 하나하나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제 임기 동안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미흡한 점과 아쉬움이 남는 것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laughs> 여러분 정말 많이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본 클럽은 취임회장께서 이임회장께 금배지를 해주는 전통이 있습니다. 이를 착용해 주셨습니다. 취임회장님 클럽기를 힘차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일부 이임사를 마치고 대출 최영욱 취임 총무께서 취임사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취임사를 맡은 능력 있는 남자 대출 최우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가족 소개를 하겠습니다. 가장 소중하신 분 어머니, 아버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잠깐 제 자리에 채워주신 저희 양성화 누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양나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막내 동생 양평기와 우리 재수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부초등학교 53회 송태원 회장님 및 친구분들 오셨습니다.
42대 마전로타리 클럽 2019-20년 취임회장이신 대광 양선귀 회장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제로타리 3680지구 마전로타리클럽 취임회장 대광 양선귀 인사드립니다. 존경하는 국제로타리 3680지구 소윤 이디경 총재님, 문정우 금산군수님, 금산군의회 김용학 군의장님, 그리고 3680지구 금산 11지역 대표님과 각 지역 대표를 맡고 있는 지역 대표님, 각 클럽 회장님과 로타리안 회원 여러분, 녹음 방초의 계절에 총재님과 로타리안들을 모시고 저희 새 출발을 함께할 수 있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마전로타리 클럽은 지난 2019년 5월 3680지구 지구대에서는 지역 우수 클럽상을 수상한 우리 지역 최고의 클럽입니다. 전임 신탁 임중관 회장님께서 우리 3680지구 마전로타리 클럽을 우리 지역 최고의 클럽으로 발돋움하게 해주신 데에 대하여 취임 회장으로서 어깨가 무거움을 느낍니다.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저희 많은 제가 마전로타리 클럽의 회장으로 첫 출발하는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의 귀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클럽 발전을 위해 많은, 많은 노력을 해주시는 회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로타리안들은 지역사회의 발전과 봉사에 온 열정을 다하고 있습니다. 나 자신을 뛰어넘은 봉사 정신으로 우리의 모든 행위 목적은 내가 아닌 타인, 공공의 이익을 향해 있습니다. 이런 이타주의적 정신은 각박한 세상에 한 줄기 빛과 같은 희망의 불씨를 우리 곁에 둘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봉사 정신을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의 마음을 치유하고 우리 이웃을 따뜻하게 보살필 수 있는 여유의 기쁨을 느끼게 해줍니다. 초아의 봉사자, 드러내지 않으며 가슴속에 품고 있는 나 자신보다 타인을 위하는 마음, 그것을 실천해 나갈 때 우리는 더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 대광 양선귀는 3680지구 마전로타리 클럽의 회장으로서 다음과 같은 약속을 드립니다. 첫째, 로타리안 회원으로서 큰 자부심을 갖는 자랑스러운 로타리안. 둘째, 지역사회를 위해 봉사하는 로타리안. 셋째, 중부대학교 로타릭트를 창단을 하겠습니다. 실천적 봉사정신으로 마전로타리 클럽의 회장직을 충실히 수행해 나갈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또한 우리 마전로타리 클럽 회원 여러분 모두 우리 로타리안의 정신을 계승해 나갈 수 있도록 무한불성의 자세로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지역사회를 위해 봉사하는 우리 마전 로타리안 여러분들의 소통과 건전한 교류를 통해 행복하고 따뜻하며 함께하고픈 마전로타리 클럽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시 한번 국제로타리 3680지구 소연 이두경 총재님과 지구 임원 여러분과 지역 대표님과 각 클럽 회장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국제로타리 3680지구 11지역 클럽 로타리안 여러분, 부족한 저에게 회장이라는 막중한 직책을 수행하시도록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전로타리 클럽 회원님들의 아낌없는 격려와 성원에 감사드리며 마전로타리 클럽 회원님들의 행복과 초아의 봉사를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할 수 있음을 형용할 수 있는 기쁨으로 생각하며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재직기념패 마전로타리 클럽 회장 신탁 임종관. 귀하께서는 초아의 봉사정신과 숭고한 로타리 이념을 바탕으로 클럽 회장으로서 마전로타리 클럽 41주년을 맞아 클럽의 어려운 환경을 직시하여 회장직을 수행하였으며 각종 봉사활동에도 솔선수범하여 제41년차 지구대회에서 우수클럽상을 수상하게 되어 본 클럽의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으므로 마전로타리 클럽의 전 회원의 뜻을 모아 그 공을 입회에 새겨드립니다. 국제로타리 3680지구 마전로타리 클럽 회원 1동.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들어, 같이 들어, 같이.
네, 전달해 주십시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서! 본인은 국제로타리 클럽 로타리 3680지구 마전 로타리 클럽 회원으로서 숭고한 로타리 봉사 이념을 신봉하고 로타리 정관과 회칙을 준수하는 로타리안이 될 것을 선서합니다. 2019년 6월 29일 선서자 대운 정영하.
마전로타리 클럽 선주 이정태 귀하께서는 국제로타리 3680지구 마전로타리 클럽의 정회원으로 초아의 봉사정신으로 클럽의 발전과 봉사활동에도 솔선수범하여 참여하고자 입회하였기에 제42회 회장 이취임식에 취임하여 입회를 수여함. 국제로타리 3680지구 마전로타리 클럽 회장 대광 양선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원 김봉규 회원이십니다. 마전로타리 클럽 공원 김봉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마전로타리 클럽 대운 정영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총재님이 특별히 드린 선물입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꽃이 어느 곳에 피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꽃이 어떠하냐입니다. 그 꽃이 강남에 피면 어떻고 논산에 피면 어떻고 마전에 피면 어떻고 금산에 피면 어떻습니까? 꽃은 꽃으로 향기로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 로타리아 심을 갖도록 할 겁니다. 아무쪼록 저는 여러분과 제가 로타리안 된 거를 평생의 가장 아름다운 추억으로 로타리 활동 중 가장 멋진 총재, 성실한 총재, 기본에 충실한 총재로 만났다고 할 수 있을 만큼 여러분과 함께 땀을 흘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멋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정호입니다. 예, 오늘 41회로 취임하시는 우리 대광 양선귀 회장님 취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신탑 임종관 회장님, 대광 양선귀 회장님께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여기 계신 로타리 회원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축하와 격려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19, 20년도 저랑 같이 이끌어가실 임원분들입니다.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전로타리 클럽 사찰위원장 디암 김진복입니다. 저희 마전로타리 클럽 이취임식에 참석하여 주신 총재님과 로타리안 여러분, 그리고 군수님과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마전로타리 클럽 제41대 42대 회장 이취임식의 폐회를 알리는 폐타종을 대광 양선귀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국제로타리 3680지구 2019-20년도 폐회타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기 군수님과 내빈 여러분 로타리안께서는 사진 촬영이 있으니까 잠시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고 사진 촬영 후 1층으로 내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원님들과 다 올라오셔서 사진 촬영.
자, 다시 한번 찍습니다. 그대로. 하나, 둘. 감사합니다. 자, 그대로 찍습니다.